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예수님이 매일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셨다가 저녁에 나오시고 들어가셨다가 나오시고, 그 앞에 무화과나무 이야기라든지 성전 청결 이야기라든지 또 예수님이 나귀 타고 들어가신 이 일련의 일들이 이때 예수님이 가셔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가 나오시다가 들어가셨다가 나오시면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의 성전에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장로들이 나와서 예수님에게 시비 겁니다. 시비예요. 몰라가지고 질문하는 게 아니고 이들은 이미 자기들끼리 합을 맞춰가지고 예수님을 어찌하든지 함정에 빠뜨려가지고 잡아넣을 생각입니다. 이제 이들이 이제 생각해낸 그 함정이 뭐냐? 권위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뒤흔들었죠. 성전에 재물을 사고 파는 사람들, 그리고 그 책상과 의자 흔들어 버렸어요. 이 일이 작은 일이 아니죠. 누가 감히 성전 시장을 이렇게 뒤집느냐? 아무도 그렇게 하지 못해요. 왜냐? 이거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여기에 관련되고요. 그리고 이들 종교적인 사회적인 지도자 외에 또 이 문제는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로마, 그리고 분봉왕, 여러 권력이 얽혀 있는 곳입니다. 이제 이곳을 예수님이 뒤집어 엎었다. 아, 이건 작은 일이 아니죠. 그 이들은 이제 아, 드디어 아, 예수를 잡아넣을 건수를 잡았다 하는 마음에서 지금 와서 시비 겁니다. 어, 너가 이런 일을 했는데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하는 거예요. 이 권위 문제는 사실 앞에서 예수님이 갈릴리에서부터 계속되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 이 장에 중풍병자가 지붕을 뚫고 내려오죠. 그 예수님이 그냥 병만 고치셨으면 되는데 죄 사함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대체 누구기에 누구기에 죄를 사하는가 하는 겁니다. 이제 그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괄호에 놓으면 무슨 권위로 죄를 사하는가 하는 시비예요. 이 시비가 갈릴리에서부터 계속되어 온 겁니다.
그러니 오늘 이 본문에서의 이 시비는 이제 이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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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터진 겁니다. 근데 이 시비에 예수님의 그 대답이 이십구 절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말하마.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말해봐라 하는 겁니다. 요한 아시죠? 세례 요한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찍은 사도 요한과 달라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길을 닦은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다 해서 세례 요한이에요. 요한이 사람들에게 베푼 그 세례가 무슨 권위 있냐를 이들에게 물어요. 삼십일 절에 이제 이들이 쉽게 대답을 못하는데 고민을 해요. 고민을 하고 서로 의논을 합니다. 서로 의논하여. 참 이 모습이 좀, 어, 좀상이죠, 그죠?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면 뭐 의논할 거 없죠. 하나님이 권위시다. 하나님의 권위가 아니다. 대답을 해야 하는데 이들은 서로 의논하는 이유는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은 게 아니고 저들의 뜻을 관철시키고 시키고 싶은 겁니다. 근데 고민하는데 하는 말들이 만일 우리가 세례 요한의 그 권위가 하늘의 권위라면 왜 그 요한이 메시아라고 인정한 예수를 인정하지 않느냐라고 반문이 올 수 있고, 또 하늘의 권위라면 요한이 참 선지자인데 왜 하늘의 권위가 아니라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어, 대제사장, 서기관 이들 어, 장로들에게 와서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사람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예수님하고 이렇게 논쟁에 붙었을 때 하나님이 두려운 게 아니고 사람이 두려워서 어쩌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이게 종교적인 사람의 특징입니다. 십팔 절 보세요. 똑같은 말씀입니다. 예수를 죽이려고 하지만 사람들이 두려워서 실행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 누구를 두려워하나? 누구를 두려워하면서 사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냐 사람이냐 하는 겁니다. 이 질문을 저는 제게도 자주 하는 질문이에요. 내가 누구 눈치를 보나? 누구를 위해서 목회하나? 누구를 위해서 말하나? 이 설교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개인적으로 이런 어, 생각 많이 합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대답한 게 삼십삼 절에 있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합니다.
아니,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인데, 백성들을 가르쳐야 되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세례 요한의 권위가 어디서 오는지 모른다 하면 말이 됩니까? 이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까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고 끝내버리십니다. 사람들이 대답하지 않으니 예수님도 대답하지 않겠다 하는 겁니다. 사람들의 꼼수에 말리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지혜입니다. 이제 이런 시비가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됩니다. 그 뒤에 그 다음 장에서 세금 문제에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하느냐 바치지 않아야 하느냐 하는 문제가 계속됩니다. 어찌하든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고 이런 질문들을 그냥 엎어버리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이런 지혜예요. 그러니 절대 대제사장들, 서기관, 장로들 편에 서지 마세요. 망합니다. 넓은 길이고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길이고, 그리고 우리 생각에 옳다 싶은 길입니다. 예수님의 편에 서는 거는 좁은 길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든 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떠나 서기관, 장로들, 대제사장들 편에 섭니다. 그때만 그런 게 아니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딱 정신을 차려 예수님 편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신 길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놓치면 모든 게 끝나버려요. 예수님을 놓치지 않도록 끝까지 붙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예수님 말씀을 끝까지 들으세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에 시비 걸지 마세요. 그대로 읽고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세상 사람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들, 서기관, 장로들, 이들은 꼼수가 많아요. 꼼수가 많다는 것은 자기의 소견대로 셈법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정직하지 않고 외식이 두꺼워요. 입에서는 옳은 말 하지만 마음은 악해요. 이런 사람하고 어울리지 마세요. 이들은 사람들과 이래 어울리면은 겉으로는 경건한 척하지만 아무 경건의 능력이 없고 오히려 독한 말들을 사람들에게 넣어버려요. 그래서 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시험에 들어요. 이런 사람 되지 마세요. 언제든지 예수님 편에 서려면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야 합니다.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 말씀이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예수님의 그 일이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세요. 따라가면 우리가 시행착오를 겪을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셔서 예수님의 종되게 합니다. 이 마지막 때 예수님의 종을 찾으십니다. 예수님에게 시비 거는, 그래서 교회 성도들을 시험에 들게 하는 그러한 사람 되지 마세요. 한국교회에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집사도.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니까 우리 성도들, 모든 성도들의 그 마음과 몸에 성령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가복음 말씀을 읽었으니 말씀대로 살게 하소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시비 거는 이런 시비가 우리에게는 없게 하시고 오직 주의 말씀에 아멘하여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앞에 십일 장인데 십이 장이라고 제가 했던 것 같아요. 예, 정정해 주세요.